자, 보는 순간 수익 파티를 하는 주식파티용TV입니다. 2020년 7월 31일 리뷰 세 번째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공지드리면 다음 주 화요일에 라이브 방송 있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 저녁 8시입니다. 참여하신 분들께는 필요하실 만한 자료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 영상 라이브 주제는 제가 뭐 월요일에 공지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 세 번째 영상에서는 우리 산업부터 마지막 네패스까지 이렇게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 산업부터 할게요. 우리 산업 바닥이죠. 바닥을 가지고 있죠. 어쨌든 지금 뭐 최근에 뭐 2분기가 좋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만은 2분기에 대한 그 매출 우려에 대한 것들은 이때 다 끝난 거예요. 사실은 코로나 터졌을 때 이때 주가 하락이 다 끝난 겁니다. 더 이상 빠지진 않는데 일단 회복 3분기부터는 회복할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2차 벤더 업체이기 때문에 좀 주가가 대세 상승하고 이 27,000원 이 고점을 뚫고 이러기에는 상당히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안정적으로 그 짧은 수익을 먹기에는 괜찮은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22,500원대 그대로 목표가 잡고요. 여기 오면 가차없이 수익 실현하시고 짧게 목표가 잡은 겁니다. 단기적으로. 그래서 더 이상 빠질 만한 종목은 아니고요. 올라갈 만한 종목인데 단기적인 관점에서 목표가 잡아드렸으니까 꼭 이렇게 대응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와이엠티 많이 궁금하셨을 것 같아요. 일단 무상증자 이슈가 있었고 권리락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 네패스 올려드릴 때 참고 멘트를 날려드렸습니다만은 보지 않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일단 목표가 손절가는 당연히 수정이 되겠죠. 가격이 달라졌으니까. 와이엠티 목표가 25,000원, 손절가 15,000원을 잡습니다. 그래서 25,000원 수준으로 해가지고 목표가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세 좋고 권리락 맞았고 그 다음에 이제 상승할 부분만 남았죠. 기간 수급 좋고 내용 좋고 다 좋습니다. 일단 무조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추세 좋고 하니까 요새 뭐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 이런 말 많이 나오죠. 그래서 참고하시고 와이엠티가 탈 만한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무상증자도 해주는 좋은 회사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목표가 25,000원으로 수정됐다는 점, 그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코스모신소재.
오늘 뭐 전기차 관련주들이 올라갔다가 좀 나온 음봉이 나온 종목들이 많은데 이건 오늘 양봉이 나왔어요. 기간이 1, 2, 3, 4, 5, 6, 7, 7거래일 연속 오늘은 외국인까지 합세 해가지고 추세 유지시켜주고 반등 주는데 상당히 좋습니다. 또 정배열 모양새로 상당히 많은 높은 상승률이 좀 기대가 되는데요. 일단은 많이 빠졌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회복하는 과정에서 이 주가 흐름이 가능한 거죠. 예, 그 부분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지금 코스모신소재 목표가 22,000원입니다. 22,000원까지 무리 없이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너무나도 좋습니다. 시장 무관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백광산업 한번 보겠습니다. 백광산업 초저평가주죠. 그쵸? 저평가주에 이제 재평가를 받아야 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장중 급등락이 좀 재밌는데요. 이렇게 꼬리 달리면서 지금 고점에서 맴맴 돌고 있어요. 올라갔다 내렸다 올라갔다 내렸지만 이번에 올라갔다 내렸다 올라갔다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았죠? 추세를 타고 만드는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신규 IT 소재 사업 진출로 인해서 국산화죠. 그렇기 때문에 분명 재평가받을 종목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참고하실 부분은 기관, 외국인, 이전에는 개인만 사는 정말 그 테마주일 뿐이었는데 이제는 가치가 달라질 것이다. 이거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목표가를 5,000원까지 잡아드렸죠. 5,000원. 뭐 여기 정도 선이에요. 이 쭉 보시면 뭐 고점이네, 고점. 여기까지는 충분하다고 보고 있고요. 달라질 것이기 때문에 이 저항대도 이 최고점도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다. 그런 종목으로 보시면 됩니다. 워낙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될 것 같아요. 신흥에스이씨. 일단 뭐 오늘 다른 전기차 관련주, 2차전지 관련주와 마찬가지로 좀 올라가다가 눌린 모습들이 나오는데 의미 없습니다. 오늘 시장 영향일 뿐이고, 그 추세만 유지하고 있다. 거래량 보면은 뭐 잘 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뭐 매출 잘 내고 있고 특별한 내용이 추가된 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뭐 이 지난 공략주 영상을 참고하실 만하다. 그런 내용만 보시면 되겠고, 지금 이 부분이 44,000원 선이 지금 저항대로 작용하고 있어요. 이 부분을 돌파해 준다면 상당히 좀 추세 전환의 길이 되겠죠. 그런 부분을 좀 관심 있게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엘비세미콘.
일단 오늘 급등을 했는데 상당히 기관 수급이 좀 눈여겨집니다. 공격적이에요. 1, 2, 3, 4, 5거래일, 오늘까지 5거래일 또 외국인도 합세 해서 추세 유지시켜주고 있고 급등했고 거래량 터졌고 새롭게 추세 만들어주려고 하고 있고, 오늘 매물 나온 거는 여기 저항대, 이 부분 저항대에서 매물이 좀 나온 것 같아요. 팔 사람 팔고 들고 있는 사람 수익 볼 사람은 보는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돌파할 수 있고요. 목표가 12,000원까지 한번 여유롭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좋다라는 말씀 드릴게요. 이 저항대 뭐 이미 뚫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두산솔루스 너무나도 좋은 종목이죠. 아직 바닥에 있고, 퓨얼셀 생각하세요. 퓨얼셀도 단기간에 이렇게 제가 공략주 올려드리자마자 못 갖고 좀 눌러주면서 이렇게 지루한 모습 보이다 갔죠. 예. 그럼 참고하시면 되겠고, 매각 이슈에 대한 것은 이미 종료가 됐기 때문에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뉴스 보시면은 뭐 오늘 나온 뉴스 보시면 뭐 헝가리 정부와 전지박 투자 간담회 개최 이렇게 해서 뭐 간담회를 하고 있는데 훈훈한 기사입니다. 뭐 그냥 뭐 여러 가지 법인세라든가 뭐 이런 것들, 공장 준공에 따른 이제 여러 가지 지원을 해주겠다는 내용인데, 이 공장이 돌아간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3분기 말씀드렸던 것처럼 3분기 매출액이 급증하겠다. 그 기대감 가져가시면서 걱정 마시고 가져가셔도 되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마지막 네패스는요. 네패스는 이제 뭐 어제 공략 좀 올려드렸기 때문에 뭐 추가적인 내용이 없어요. 특별한 내용도 없고요. 오늘 급등했지만 좀 조정을 줬죠. 그다음 이 새로운 고점을 돌파하기 위한 이제 부분이고, 오늘 시장 눌렸기 때문에 충분히 눌릴만 하죠. 어쨌든 기관 수급 이전에 좋았고, 오늘 뭐 기관 팔았다고 하기에도 좀 민망할 수준이고, 좋기 때문에 여유롭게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내려올 때마다 더 사셔도 좋을 종목이에요. 뭐 이렇게 오늘 세 번째까지 정리해드렸고, 다음 주 화요일에 라이브 방송에서 또 여러 가지 의견들 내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말입니다. 또 마지막 월 말이고 또 마지막 주이기 때문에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고, 또 한번 매매하셨던 내역들을 한번 살펴보시면서 어떻게 매매했고 시장이 어떻게 움직였었는지 보시는 그런 공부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말에 하면 좋아요. 예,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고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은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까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세요.